뭐야 뭐야, 야, 야, 얘네 붕, 야야야야야, 안 돼. 오, 야, 개뿌연 거 봐.
봉쇄죠?
어? 꺼내줘. <laughs> 아니, 나갈 테니까 꺼내줘. 레벨 계속 올려야 돼가지고 이거 다 꼬였어요. 어? 뭐야, 쟤 회복하냐? 어? 씨, 잠깐만, 버그인가? 야, 딜이 아예 안 들어가는데? 야, 야, 빠꾸 빠꾸 빠꾸. 뭐냐? 얘 불러가지고 한 방에 처리하는 방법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어? 뭐야, 왜 하나밖에 안 돼? <laughs> 거리가 안 닿아. 제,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? 됐다. 오. 가위기 잠깐 껴놓자.
Oh shit.
<clears throat> 일어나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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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릭터 잘못 바꿨다. 야, 왜 케이아가 왜 나와? 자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Nuclear launch detected.
와! <laughs> 어, 진짜 큰일 났네? 와, 씨, 이게 뭐야? 자, 해치웠습니다. 아니, 씨, 어떻게 먹으라고, 이걸! <laughs> 어이가 없네. 와, 씨. 저 어디 가니? 와, 저 미친 거 아니야, 저거? <laughs> 근데 얘가 진짜 똥개 훈련 시키는데? 야, <laughs> 와, 씨, 개어이 없어. 내가 왔다. 이제 좀 줘라. 아, 다 왔습니다, 이제. 자, 이렇게 열심히 고생해가지고 얻은 정교한 보물상자입니다. 와!